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용사장입니다. 오픈에이아이가 한국에서 사람을 뽑고 있습니다. 그것도 단순한 개발자가 아닙니다. 전략가, 설계자, 고객 성공 담당까지 여섯 가지 핵심 직무를 동시에 채용하고 있습니다. 왜 지금? 왜 한국일까요? 그리고 이 채용은 단순한 인력 확충일까요? 아니면 더 큰 전략적 움직임일까요? 오늘은 오픈에이아이가 한국 시장에서 노리는 진짜 목적과 우리가 주목해야 할 비즈니스 미래 변화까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AI 기업입니다. 쳇지피티는 물론 다양한 에이피아이와 AI 솔루션을 통해 이미 글로벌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있죠. 그런 오픈에이아이가 지금 한국을 전략적 거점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IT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고 빠른 AI 도입 속도, 그리고 스타트업부터 대기업까지 다양하고 역동적인 비즈니스 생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채용은 단순한 지사 설립이 아니라 AI 기술을 실제 한국 시장에 깊숙이 적용하고 성공적인 AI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그럼 어떤 직무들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AI 기술을 실제 비즈니스에 적용하고 성과를 만드는 역할입니다. Solution Engineer, Solution Architect, Customer Success Manager, Solution Engineer. 이들은 오픈AI AI 에이피아이를 고객사 환경에 맞게 customizing하고 기술적인 문제 해결을 담당합니다. 쉽게 말해 에이아이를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고객사의 비즈니스 흐름에 딱 맞는 형태로 입혀주는 역할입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뛰어나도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쓰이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Solution Engineer는 그 간극을 메우는 역할을 합니다. Solution Architect. 이들은 고객사의 전체 IT 인프라를 분석하고 그 위에 최적화된 AI 아키텍처를 설계합니다. 기존 시스템과 AI 솔루션을 어떻게 통합할지, 보안은 어떻게 확보할지, 운영 안정성은 어떻게 확보할지, 전반적인 기술 전략을 수립하고 leading하는 전문가입니다. 한국 대기업들은 복잡한 IT 시스템을 고려하면 이 직무의 중요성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Customer Success Manager. 이들은 오픈AI 제품을 도입한 고객이 성공적으로 활용하도록 지원하고 사용 데이터를 분석해 개선 방향을 제시하며 고객 피드백을 제품 개선으로 연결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AI 비즈니스에서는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것보다 고객이 에이아이를 통해 실제로 가치를 창출하고 성과를 내도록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그것을 책임지는 역할이 Customer Success Manager입니다. 두 번째 그룹은 한국 시장을 오픈AI 글로벌 AI 비즈니스 전초기지로 만드는 역할입니다. 바로 Account Director 세 가지 포지션입니다.
Account Director, 디지털 native 담당, 스타트업과 IT 중심 기업들을 대상으로 AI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신규 고객을 발굴하는 역할입니다. 한국은 네이버, 카카오, 쿠팡처럼 디지털 native 기업들이 강한 시장입니다. 이들과 함께 혁신적인 AI 활용 사례를 만들고 이를 글로벌 벤치마크로 활용하는 전략을 볼 수 있습니다. Account Director, 대기업 담당, 제조업, 금융업 등 전통 대기업들의 AI 전환을 리드하는 역할입니다. 한국 대기업들은 방대한 자본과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AI 도입 효과도 크고 오픈AI 입장에서도 중요한 파트너가 됩니다. 대기업 내 복잡한 조직 구조와 의사결정 체계를 이해하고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이끌어내는 고난이도 전략 포지션입니다. Account Director 전략 담당, 산업별 전략적 고객을 타깃으로 대형 계약을 체결하고 장기 성장 전략을 수립하는 역할입니다. 경쟁사 분석과 시장 지배력 강화를 위한 핵심적인 전략가 포지션으로 오픈에이아이가 한국 시장에서 장기적인 역할력을 구축하려는 의도가 잘 드러나는 직무입니다. 이번 채용은 단순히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AI 비즈니스가 어떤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시그널입니다. 크게 세 가지 insight가 있습니다. 첫째, 에이아이는 이제 기술이 아니라 솔루션과 경험의 경쟁을 넘어가고 있다. 고객 문제를 해결하고 실제 비즈니스 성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한국은 AI 비즈니스 모델 혁신의 testbed다. 빠른 시장 변화, 강력한 IT 인프라, 그리고 다양한 기업 생태계를 통해 오픈에이아이가 새로운 AI 비즈니스 모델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셋째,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적용하는 사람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여섯 가지 직무는 모두 AI 기술 자체 개발보다 AI 비즈니스에 연결하고 성과로 전환하는 역할입니다. 여러분, 에이아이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이번 움직임은 한국 기업들에게도 AI 도입의 시급성과 전략적 중요성을 일깨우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insight 그리고 변화하는 AI 비즈니스 트렌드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저는 우리 동네 용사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